학생, 네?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?
Jesus Hype예요?
I know what you like, boy.
학생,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?
멈출 수 없네.
학생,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?
아, 저 손잡고 함께 가세.
민수야, 수련회 같이 가자.
아, 그래, 좋아.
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.
손잡고 수련회 가자고 이제껏 준비했던 수련회를 기대하며 찬양도 예배도 기도도 이 모든 순간이 시간이 우리에겐 축복일 거야.